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소 인형키링 소개해드릴게요. 수달 귀여운 거 누가 알았겠나요? 아, 손잡고 싶어. 노란 모자 쓴 오리, 꽥꽥 귀엽다. 부엉이 밤새 귀여울 예정이고요. 오리 또 있네. 어, 당근 든 토끼도 너무 귀엽다. 시바 너무 귀여워요. 디즈니 캐릭터도 많이 보이네요. 미니마우스는 좀 커서 가방이 무거울 것 같은데? 오, 이거 너무 생쥐 너무 귀엽다. 블랙이랑 브라운 곰돌이 같은데? 어, 왕 곰돌이도 있네요. 얘도 디즈니. 곰돌이 푸 등장. 꽃이랑 곰돌이 푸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, 이거? 어, 얘도 있네. 미키마우스는 노란 꽃이에요. 아, 너무 귀여워. 복잡한 거 아니야? 작고 소중하잖아. 이건 뭐니? 넌 공룡이니? 공룡 맞아? 뭐지? 이 조약돌같이 생긴 거? 당근도 있어야 마지막으로 뿅!